농사를 잘 지셔서 그래요. 안녕하세요. 허상밥상입니다. 제가 오늘 고구마 밭에 왔는데요. 고구마 캐는데 고구마가 너무 실하고 호박고구마, 밤고구마 이렇게 직접 구입을 해서 고구마를 어떻게 오랫동안 놓고 변하지 않게 상하지 않게 먹는 법을 제가 해보겠습니다. 허상밥상 다녀가실 때는 좋아요, 구독, 알람 꼭 부탁드립니다.
한가는 나가. 한가는 나가. 어찌게 큰지.
농사를 잘 지셔서 그래요.
아니, 베개만한 고구마가 베개만 해.
네, 베개만 하네요. 고구마 밭에서 캐온 고구마는 하루 정도는 햇볕이 들지 않는 서늘한 곳에 이렇게 말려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썩지 않고 오래 보관하실 수 있어요. 어제 낮에 캐왔는데 하룻밤 정도 그늘에서 뒷베란다에서 이렇게 말려주었습니다. 고구마를 밭에서 직접 캐면서 가지고 온 고구마인데요. 제 하루를 현관 입구에서 베란다에 신문지 깔고 수분을 제거해 줬습니다. 이렇게 보송보송 많이 말랐어요. 하루 정도면 이렇게 수분은, 땅속에 있던 수분은 마르는 것 같아요. 고구마를 정리를 하실 때 제가 골라왔는데도 이렇게 상처가 많고 껍질이 많이 벗겨진 것, 껍질보다도 상처가 많은 것은 빠르게 이렇게 쪄서 요리를 해서 드시면 좋은 것 같아요. 상처가 많은 거는 썩을 수가 있거든요. 균이 들어가서. 제가 고구마 오래 두고 먹는 법 한번 해보겠습니다. 고구마를 종이 상자에 보관하시는 게 제일 좋은데요. 이렇게 구멍을 뚫어 주셔도 좋고 간편하게 이렇게 구멍을 내주셔도 됩니다. 근데 이렇게 구멍을 내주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제일 아랫부분에 신문지를 한 장 깔아주시고 고구마를 차곡차곡 넣어주세요. 위에 다시 신문지를 덮어주세요. 제일 위에도 이렇게 신문지를 덮어서 보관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봉하셔서 비닐 테이프로 여기를 이렇게 덮으시면 안 되고 이런 상태로 보관을 하시면 좋아요. 고구마 보관법 요약 정리를 하자면, 밭에서 캐온 날 구입을 해서 하루 정도는 현관에 이렇게 바람이 좀 통하는 그늘진 곳에 하루 정도 신문지에 펴서 수분을 말려주세요. 겨울에는 그래도 온도차가 심한 베란다보다는 온도차가 심하지 않은 현관 아니면 실내 좀 이렇게 보일러가 안 들어오는 곳 박스에 덮어서 보관을 하시면 제일 좋고요. 봄이나 가을에는 서늘한 곳, 베란다에 공기가 잘 통하는 곳에 보관을 하시면 좋다고 합니다. 이제 여름이 문제인데요. 여름에는 정말로 드실 만큼만 이렇게 구입을 하시는 게 제일 좋은데요. 습, 습도가 높아서 신문지에 고구마를 두세 개씩 돌돌 말아서 비닐봉투에 넣어가지고 냉장고에 보관을 하시는데요. 꺼냈을 때는 바로 드시는 게 좋다고 합니다. 지금 상자 안에 하나하나 이렇게 쭉 깔아서 보관하는 방법도 있고, 또 한 가지 방법을 제가 해보겠습니다. 고구마 보관법 다른 좋은 방법은 이렇게 세 개씩, 우리가 보통 한 세네 개씩 찌잖아요. 이렇게 세 개씩 신문지에 돌돌 말아주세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상자 안에 이렇게 보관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신문지에 돌돌 말아서 보관을 하시면 드실 때 이렇게 한 뭉치씩 꺼내서 드시면 편리하거든요. 이 위에 신문지 하나를 덮어서 뚜껑을 덮어서 이렇게 보관을 하시면 됩니다. 고구마를 많이는 구입을 안 해요. 저도 반 박스 이렇게 조금씩 구입을 해서 그때그때 바로 먹는데요. 또 겨울에는 구입을 하셔서 보관을 하시는 방법은 신문지에 이렇게 세 개씩 먹기 좋은 수량으로 포장을 해서 보관을 하는 방법이 제일 좋더라고요. 고구마 오래 두고 먹는 법, 보관하는 법 마무리를 하였습니다. 허상밥상 다녀가실 때는 좋아요, 구독, 알람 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이렇게 실한 고구마 맛있게 쪄서 드세요. 고구마 맛있게 삶는 법, 찌는 법은 제가 위에 링크를 올려드리겠습니다.